구독과 좋아요 요로시크. 코코썸 치킨, 코코썸 치킨. 아, 빨리 빨리 이거. 어, 됐네. 오케이. 아, 역시. 어, 어, 앉아서 먹어야지. 아, 아, 맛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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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내 팔 길잖아. 아이, 저기까지다. 어, 어. 아, 오늘도 가야지. 어, 음. 아, 오늘은 또 어느 시간대로 가려나? 아, 도사님, 안녕하세요. 닝겐이 왔구나. 도사님, 오늘 갈 시간대는 언제죠? 오늘 갈 시간대는 피노키몬이 메탈가루몬한테 최후를 맞이할 때란다. 메탈가루몬의 일격을 맞은 피노키몬은 사라지는 게 원래 역사지만 아무래도 애는 피노키몬이 사라지기 전에 검은 톱니바퀴를 넣은 모양이다. 선택받은 아이들이 그 자리를 떠나고 좀 시간이 지나자 피노키몬이 움직이기 시작했구나. 피노키몬은 진짜 꼭두각시처럼 돼버렸네요. 그럼 다녀올게요. 피노키몬 결국은 꼭두각시가 된 건가? 자, 어쨌든 핫! 이 번. 요? 아, 아니 아니. 오케이, 좋았어. 가자, 브이몬. 자, 간다. 부화. 좋았어. 자, 좋았어. 오늘 브이몬. 어우, 좋아 좋아 좋아. 간다. 진화. 됐어. 자, 이제 이 꼬마몬을 데리고 어, 일단 칭찬해주고. 오케이, 가자 꼬마몬. 좋았어. 자, 오늘도 운이 터지길 빌며. 어째 요즘 시장마다 징징이가 나오는 것 같은데. 오! 아, 이거지! 아, 그래. 어우, 이거지. 이거거든. 이거거든. 핫! 핫! 어, 음. 핫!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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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gasps> 오우, 좋아, 좋아. 어우, 좋아, 좋아. 핫! 음, 뭐야, 뭐야. <laughs> 핫! 아, 완전 좋은데, 오늘? 오! 오씨, 위험했어. 핫! <gasps> 자, 어디 까볼까나? 핫! 아, 이, 이, <laughs> 아, 이걸 럭키블럭 아니지? <laughs> Redstone을 럭키블럭 까듯이 하고 있네. 자, 좋았어. 럭키블럭. 핫! 어. 아! 어. 음, 별로고. 핫! 어. 어? 에이, 뭐야. 뭐야, 이씨. 핫! 어? 이런 게 자주 뜨네. 오, 아, 이거지. 어, 이건 괜찮아. 핫! 아, 왜 이런 게 나오는 거야, 계속. 아, 됐어. 씨. 와, 그, 좋아. 오! 어, 아, 됐어, 됐어. 오, 레드 드래곤 던전. 음, 핫! 오케이. 아, 좋네, 오늘. 아주 좋아. 와, 와, 오늘 죽여주는데? 핫! 별게 다 뜨네. 음, 별게 다 나와. 핫! 아, 핫! 슉! 오오! 악마를 보았다. 핫! 오! 좋았어. 핫! 두 개 남았네. 육십짜리랑 삼십짜리. 육십짜리, 삼십짜리, 삼십짜리 먼저. 핫! 핫! <gasps> 와, 육십에서 대박이. 어. 오, 좋은데? 와, 오늘 됐어. 이거면, 어, 이거면 됐지, 오늘. 됐어, 됐어. 내가 뭐, 어, 이거는 딱히, 어, 할까? 하자, 하자. 좋았어.
자, 아! 안 돼. 핫! 핫! 나의 무빙. 오레노 무빙. 오레노 무빙. 와, 좋아, 좋아. 아, 이거, 이거. 어? 미쳤다. 오! 아, 완전 많아. 완전 좋아. 자, 이, 어, 여기서 깔까? 좋았어. 핫! 오, 뭐야. 아, 아, 왜 독이 걸려. 핫! 핫! 오. 핫! 마지막. 오, 좋아, 좋아. 됐어. 돌아갈까? 음, 오케이. 오! 슉! 오케이, 좋았어. 아, 어, 오케이. 좋았어. 이제 나가볼까? 환전하러. 이거 오늘 얼마나 되려나? 오늘 이거 잘하면 왠지 황, 황제드라몬 팔라딘까지? 설마? 팔라딘까지? 자, 일단 어디 보자. 환전을 해야지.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트하고 열한 개. 어, 되려나? 황제드라몬 팔라딘 모드. 자, 일단 음, 브이몬으로. 좋았어. 꼬마몬 진화! 브이몬! 자, 이제 브이몬에서 와우, <laughs> 엄청 많네. 아, 맞아. 그것도 되겠다. 이거 매그너몬. 매그너몬은 어, 그냥 되겠네, 이거. 매그너몬.
아, 고민되는데? 그냥 황제 드라몬을 가야 되나 아니면 그래, 돈을 일단 돈을 보자. 지금 음 일단 일곱 세트랑 이십구 개 남았으니까 그래, 황제드라몬 팔라딘 모드 간다. 뭐 안되면 파이터 모드로라도 싸워야지 뭐. 자, 그리고 레, 어, 나이는 여섯 살. 행복함 육십오 됐고. 간다! 브이몬 진화! 엑스브이몬! 자, 이제 파일드라몬. 파일드라몬이 돼야 되니까 음, 이거 네 개 사놓고 어디 보자. 완전체 조그레스 진화권 사고 됐어. 만약에 정 안 돼, 안 될 것 같다 싶으면 어, 퇴화를 시키자. <laughs> 자, 앉아있어. 기다려. 간다. 어디 보자. 있구만, 스팅몬. 오케이, 좋았어. 스팅몬 가자. 야, 스팅몬을 데리고. 좋았어. 엑스브이몬 친구 데려왔어. 자, 이제 이렇게 먹여주고, 아, 엑스브이몬 레벨 올려줘야지. 오케이, 삼십오 됐지? 자, 간다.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간다. 엑스브이몬! 스팅몬! 조그레스 진화! 파일드라몬! 와, 역시 파일드라몬 멋있어. 자, 이제 파일드라몬에서 황제드라몬. 황제드라몬은 어, 레벨 사십사. 지금 레벨이 삼십칠. 오케이, 사십사. 그리고 이거를 먹이고 간다. 파일드라몬 궁극 진화! 황제드라몬. 와, 잠깐, 어이씨, 너무 큰데? 원래 이렇게 컸나? 아, 하긴 이 정도는 돼야지. 와, <laughs> 여기 꽉 채우잖아. 아, 잠깐. 어, 이제 파이터 모드로, 파이터 모드로 되려면 레벨 오십. 잠깐, 지금 너 레벨 몇이니?
너 레벨 몇이니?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그래, 레벨 사십사. 오케이, 오십 됐고. 그리고 나이는 열여섯 살? 지금 여섯 살이야. 그러면 열 살을 더 올려줘야 돼. 그리고 행복함 팔십오. 좀 부족하다. 행복함. 오케이, 됐어. 자, 간다. 황제드라몬 모드 체인지. 파이터 모드. 어, 역시 멋있어. 몇 번을 봐도. 자, 이제 팔라딘 모드로 되려면 일단 오메가 블레이드 넣어주고. 아, 레벨 팔십? 이게 되려나? 레벨 팔십? 어우씨, 너무 많이 필요한데. 레벨 팔십만 채우면 돼. 이거 두 개 필요하고. 정 안 되면 뭐 일단 이거 두 개 해놓고 세 개. 음, 정 안 되면 파이터 모드로 싸우지 뭐. 어, 그러면 되지. 그럼 그럼. 잠깐 이거 얘 근데 스탯이 너무 낮은데 그럼 안 되겠다. 그냥 그래, 파이터 모드로 가자. 어쩔 수가 없다. 오늘은 좀 얘 안 모자르니까 어쩔 수가 없다 이건. 어, 스탯을 지금 어, 체력이 몇이니? 삼백십육? 그러면 뭐 됐고, 이 정도면 됐고. 그리고 그래, 공격력을 올려주자. 칠십육. 어, 뭐야. 아, 체력 샀어. 이런. 자, 일단 공격력은 팔십. 음, 아, 뭔가 불안한데 좀.
방어력 이. <laughs> 이 올리고, 오케이. 아, 괜찮겠지? 아, 이거 회복킷 세 개밖에 없는데. 오케이, 좋아, 가자. 도사님 다녀올게요. 간다! 핫! 어, 오케이, 좋았어. 아, 여기 숲인가? 어. 아, 저기 있구만, 피노키몬. 그래, 가자, 황제드라몬. 가라. 아, 이길 수 있겠지? 아, 불안한데. 오, 완전 세잖아, 피노키몬. 좋았어, 회복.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황제드라몬. 어, 어, 회복 한 번 더. 어디 가니? 어, <laughs> 어디 가니? 어, 이제 회복 한 번밖에 안 남았는데. 간다, 회복. 오케이, 좋았어. 이길 수 있어. 어, 어, 잘했어.
나한테 부족하다는 게 대체 뭐야?
어이씨. 아, 위험했는데. 아, 그냥 매그너몬으로 진화시킬 걸 그랬어. 어우, 어쨌든 돌아가야지. 좋았어. 핫! 아, 어, 수고했어, 황제드라몬. 아이, 도사님 다녀왔습니다. 그래, 잘하고 왔구나. 아, 근데 피노키몬은 다시 한번 죽기 전에도 자기한테 부족한 게 뭔지 묻더군요. 참 비참한 최후로구나. 그렇죠. 피노키몬. 음. 아, 황제드라몬 수고했어. 아, 진짜. 아, 그냥 매그너몬으로 진화시킬 걸 그랬나봐. 아, 좀 위험했어, <laughs> 오늘. 어, 어쨌든. 아, 뭐 이겼으니까. 아, 다행이야.